안녕하십니까, 밀양농부 김정혜입니다. 오늘 가을에 심을 양배추 농사를 짓기 위해서 봄에 감자심었던 하우스에 나왔습니다. 한번 하우스가 어떻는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하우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풀들이 내 허벅지까지 올라왔습니다. 5월달에 감자를 캐고 그냥 계속 열소독 한다고 측창에 환기 파이프를 올려가지고 내려놓고 있다가 계속 내려놓고 있다가 어제 이제 환기를 올려서 이렇게 바람이 들어오게 해놨습니다. 양쪽에 환기 파이프를 내렸을 때는 이 안에 온도가 거의 사람이 문만 열고 들어오면 뜨거운 열기가 후끈후끈해서 숨도 못 쉴 정도였는데, 풀들은 그 뜨거운 열기를 이겨내고 이렇게 잘 컸습니다. 풀들이 하여튼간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은 여기에 로타리를 쳐가지고 가을에 양배추 심을 준비를 할 겁니다. 일단은 로타리를 치고, 로타리 치기 전에 풀이 많으니까 요 하우스 바깥 부분으로 예치기로 풀을 빌 겁니다. 양쪽에 이 하우스가 사각형이니까 하우스 가쪽으로 한 바퀴 뺑 둘러가면서 풀을 베어가지고 로타리 쳤을 때 이 풀이 흙하고 잘 섞이도록, 이 가운데는 로타리 치면은 잘 섞이는데 이 가에는 로타리가 끝까지 다 안 들어가니까 일단 예치기로 풀을 비워가지고 로타리 쳤을 때 흙하고 잘 섞이게 작업을 할 겁니다. 지금 감자심었던 비닐 외겹 하우스가 이렇게 풀이 잘 자라 있고, 요 하우스 사이에도 풀이 자란 거를 예치기로 예치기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옆에는 양배추 심었던 하우스인데 이제 양배추 수확도 다 끝나고 지금 물을 흠뻑 줘가지고 하우스에 집적된 염류를 빼내고 있습니다. 요 옆에 친환경 채소하는 형님도 감자를 캐고, 이 형님도 감자를 6월 말에 캤는데 며칠 사이에 장맛비를 맞고 나서 풀이 이렇게 또 새파랗게 아주 보기 좋게 올라와 있습니다.
감자 하우스 옆에 옥수수 심은 이 옥수수도 옥수수 수염이 이제 말라서 따먹을 때가 됐습니다. 깨꼬리도 펴가지고 이제 꽃가루가 거의 다 떨어지는 상태고, 이 옥수수는 며칠 전에 한번 따먹었습니다. 리치가 있던 감자밭의 옥수수는 멧돼지 나쁜 놈이 다 박살을 내놨는데, 여기는 하여튼 유해조수 피해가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완전히 수로 공사를 하면서 돌만 있고 땅을 단단하게 다져놨는데, 여기도 생각보다 잘 커서 옥수수가 지금 동그랗습니다. 이제 옥수수 수염이 다 말라가고 옥수수가 통통해졌는데, 이제 매일매일 먹고 싶을 때 와서 옥수수를 따 먹으면 됩니다. 옥수수가 하여튼 척박한 땅에다 심었는데 너무 맛이 있어서 먹다가 뒤로 자빠져서 뒤통수를 다칠 지경입니다. 하여튼간에 사먹는 옥수수보다 100배 1000배 맛있습니다. 요게 이제 감자 하우스 옆에 옥수수를 심었고, 보온되는 하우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같이 여기가 더 빨리 감자를 캐고 그대로 하우스 옆에 환기를 내려놓고 있었는데, 여기는 풀들이 가운데는 거의 안 났습니다. 그리고 옆에만 이렇게 풀들이 나고, 요 하우스 들어온 입구에만 이렇게 풀이 났습니다. 같은 필지의 땅이고 감자도 똑같이 감자 심고, 여기가 저 옆에 그 보온이 안 되는 하우스보다 거의 한 20일 정도 감자를 빨리 캐고 그대로 놔뒀는데, 여기는 풀들이 이렇게 들어온 입구만 이렇게 좀 조금 나고, 이 가운데는 풀들이 뭐 몇 개 안 났습니다. 같은 하우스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하우스 바깥으로는 이렇게 옥수수가 심어져 있고, 천장에는 이제 보온용 담요가 이렇게 천장 꼭대기 맨 가운데에 감겨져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하우스 풀 있는데 요거를 예초기로 쳐가지고 풀들을 잘게 좀 부셔 놓고, 로타리 치면 흙하고 잘 섞여서 흙하고 섞게, 흙에서 썩게 되고, 썩으면 또 유기물이 보충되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하우스도 양배추를 심을 계획입니다. 일단은 여기 로타리를 지금 감자 두둑이 그대로 형태가 남아 있으니까 요거를 평탄 작업을 하기 위해서 또 풀하고 흙하고 이제 섞기 위해서 로타리를 한번 치고 거름을 뿌리고 그 다음 이제 또 로타리를 치고 관리기로 두둑을 만들어서 양배추 심을 겁니다. 양배추는 8월 10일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 2, 3일이나 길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5일 안에 뭐 <clears throat> 마이너스는 아니고 플러스 쪽으로 한 10일 이후에 제가 이제 시간 스케줄을 봐서 그렇게 심을 생각입니다. 양배추는 김장배추보다 한 10일이나 최대 한 20일 정도 빨리 심어야지 결구가 될 수 있습니다. 심을 때는 날이 억수로 더워도 양배추 수확할 때는 잘못하면 서리가 내려서 냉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따뜻할 때 최대한 많이 키워놓고 알이 통통하게 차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찬바람이 불고 하면 수분이 적당히 빠져서 단맛도 있고 또 맛도 있고 또 냉해 피해를 덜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양배추 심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기 예초기 작업부터 하고 로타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예초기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하우스 들어가는 입구를 지금 한 1.5m 정도 풀을 비웠습니다. 풀이 생각보다 길이가 기네요. 그리고 이렇게 명아주가 씨를 잔뜩 맺었는데 이렇게 좀 대가 야문 풀이 이렇게 났습니다. 예초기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날씨가 억수로 덥네요. 이렇게 안전보호구 하고 장화 신고 앞치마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줄로 된 예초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줄로 된 예초기는 좀 안전한 면에서 장점인데 이 줄로 된 예초기의 단점은 RPM을 좀 높게 가지고 풀이 이렇게 길 때 RPM을 좀 높여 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줄이 꼭 이렇게 한쪽은 괜찮은데 한쪽이 끊겨 가지고 지금 어디 도망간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갑자기 RPM이 상승을 하고 풀도 잘 안 베집니다.
그리고 RPM을 좀 높이 하면은 이 안에 끈이 지금 많이 감겨 있는데 그 끈들이 서로 열이 나서 녹아 붙습니다. 녹아 붙으면은 이거를 이 줄이 길이가 이제 짧아지면은 이 바닥을 요 부분을 딱딱한 땅이나 아니면 돌 같은 데 이렇게 톡톡 치면 이 끈이 이렇게 바깥으로 원심력에 의해서 나와 가지고 길이가 다시 길어지는데, RPM을 높이 해서 하면은 이 안에서 끈이 열에 의해서 달라붙어서 잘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이렇게 끈이 한쪽이 끊어집니다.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약한 풀은 할 때 되게 이런 경우가 없는데, 이렇게 명아주 이렇게 대가 아주 튼튼하고 야물죠. 이렇게 야문 거나 쑥 쑥 하고 이렇게 여기 지금 뭐 메주콩이 떨어져 가지고 났는데 이게 메주콩 줄거리입니다. 요거를 빌 때 자기보다 단단한 대로 되어 있는 풀을 빌 때 이렇게 줄이 끊어집니다. 끊어져서 작업이 잘 안되게 그렇게 됐습니다. 요렇게 끊어지면은 요 뚜껑을, 까만 부분이 뚜껑, 이제 뚜껑을 풀러서 다시 반대편 줄을 빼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한참 탄력 붙어서 풀 보고 있는데 이렇게 끊어지면 탄력 붙은 리듬이 끊어져서 좀 허탈합니다. 요걸 다시 풀러서 이제 길게 빼서 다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까만 카바를 풀러서 끈을 좀 뺐습니다. 원래 있던 끈이 왼쪽이고 오른쪽은 새로 뺀 끈인데 조금 길이가 깁니다. 그래도 작업을 계속 해 보겠습니다. 가을에 양배추 심기 위해서 하우스와 하우스 사이에 하우스골에도 예초기 작업이 끝나서 아주 보기 좋고, 비닐 외기업 하우스도 풀이 엄청나게 크는데 들어가는 입구와 하우스 가 쪽으로 이렇게 풀을 폈습니다. 로타리 치면 흙하고 풀하고 잘 섞이고 구석구석까지 풀을 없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작업으로 예초기로 풀을 비웠습니다. 아주 풀 냄새가 좋은 냄새가 올라옵니다. 하우스 들어간 입구에도 풀을 피웠습니다. 풀 안 빈 데는 이렇게 꽃이 피는 풀이 있고 좀 추접은데 이렇게 풀을 피웠습니다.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
요쪽 고랑에도 풀을 비워가지고 깔끔하고, 요 보온 담요가 있는 하우스, 여기는 풀이 많이 없는데 그래도 예초기가 한번 지나가서 풀이 완전히 이제 없습니다. 이 옥수수 쪽에 있는 가에도 풀을 피웠습니다. 옥수수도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는 옥수수 밭에 가는 분수호스를 달아서 옥수수 밭에 가뭄 들었을 때 물을 줬습니다. 물을 총 3번 정도 줬는데 옥수수 농사가 아주 잘 됐습니다. 이상 양배추 심을 밭에 예초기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